Moon, baby, shine through and come and save me. I've been missing Lady Luck ever since she started hating. I've been.
퇴근! 아이.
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저 지금 퇴근했는데요. 오늘 완전 칼퇴. 여러분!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. 달려왔어, 달려왔어. 왜냐면 너무 배고파가지고. 그래서 배민을 시켰는데 여러분 그거 알죠? 막 퇴근 시간 사람들이 엄청 복잡하고 식당에 가면 이제 줄 서야 되고 카페에 가면 이제 또 자리 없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시켜봤습니다. 뭔지 알아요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오! 왔나 보다. 잠시만.
A few moments later.
왔어요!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바로 마라탕입니다. 짜잔! 너무 크죠? 훅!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한번. 여러분, 제가 이제 필라테스를 다녀올 겁니다.
1 hour later.
이렇게 쭉. 와, 여러분 진짜 보이세요? 피부가 이렇게 돼요. 아, 쫀쫀해. 아, 노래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목이 너무 말라. 목 마를 땐 맥주.
지금은 아직도 11시거든요? 아직도 11시인데 더 늦게 자면은 내일 못 일어날까봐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꿈나라로 제가 떠나가 볼게요. 여러분도 오늘은 꿀밤 먼저 갈게요. 아, 자버렸네. 아, 빨리 빨리 끝납시다. 와, 아무도 없어. 그래서 해가 이미 지네요. 이제 좀 슬슬 퇴근을 해볼까요? 여러분, 저는 지금 퇴근을 했는데요. 회사에 나와보니 벌써 11시 반 정도가 됐네요. 사람 하나도 없어요. 보이시나? 어떻게 보여야 되지? 아무튼 제 집이랑 회사가 거의 1시간 반 거리거든요. 30km 정도 되니까. 집에 도착하면 이제 1시쯤이겠지? 어떡해. 와.
아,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 먹을 거 없더라고요, 계란밖에. 아니 근데 원래 이러는 건 매일 이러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사놓은 밥이 없어가지고 배달시키는 것도 너무 귀찮아서 1시간 더 걸리잖아요. 그래서 계란이랑 시리얼을 대신 저녁으로 먹습니다.
이 옷을 입고 오지 않았는데.
하나, 둘, 셋. Hi hi, 안녕하세요 여러분. 근데 솔직히 이러고 있는 시간은 아닌데 <laughs> 벌써 1시 반이거든요. 내일 또 6시 반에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되는 상태인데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태국 친구들한테 아주 자주 제일 많이 듣던 말이 부럽다 라는 말이에요. 한국에서 있으니까 부럽다, 여유로울 것 같아, 행복할 것 같아, 뭔가 그냥 프리 프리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. 제 인스타랑 제 유튜브를 보니까. 아니, 아닌데? <laughs> 아닌데? 아니야! 여유롭진 않아. 그리고 한가하지도 않고 겁나 바빠. 진짜 맨날 야근. 그렇게 내가 막 보여줄 때도 행복하는 것만 보여주고 싶지 내가 왜, 아, 겁나 힘들어, 아우 오늘 야근, 아우 잠도 1시간밖에 못 잤어, 이런 모습을 제가 왜 담겠습니까, 제 영상에서. 그래서 이번에 조금 재밌게 이렇게 비교하는 방식으로 제가 원하는 퇴근 일상이랑 실제로 이런 퇴근 일상 이렇게 비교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핑계도 대려고 해요. 왜냐면 항상 그 영상을 올릴게요, 댄스 영상 올릴게요 해놓고 한 번도 제대로 올린 건 없죠. 왜냐면 여유가 없어서 그래요. 시간의 여유가 너무 없기 때문에. 제가 이직한 지 얼마 안 되고 업무적인 부분도 아직 적응이 안 되는 상태고 출퇴근 시간 그리고 출퇴근 길 때문에 이렇게 많은 시간이 이렇게 날아갔어요. 저만 아닐 거예요. 이렇게 아 힘들어, 아우 시간이 없어. 여러분도 저랑 같이 힘냅시다. 그럼 오늘은 good night!